오늘 이 영상 클릭하신 거, 올해 여러분이 하신 선택 중 가장 잘한 일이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트럼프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제물로 바쳐지고 있지만, 최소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만큼은 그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여러분을 속였습니다. 입으로는 비트코인 대통령이라 외쳤지만 실제로는 비트코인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2026년 미국을 덮칠 39조 달러라는 잔인한 부채 폭탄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이걸 해결할 비밀 카드를 이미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카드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바로 금입니다. 보십시오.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금값이 66%가 폭등했습니다. 작년 말에 금 1억 원어치만 샀어도 앉아서 6,600만 원을 벌었다는 뜻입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12만 달러를 외치던 환호는 비명이 되었고 고점 대비 30%가 넘게 빠지며 개미들의 피 같은 돈 3,700만 원을 허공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트럼프의 치밀한 계산입니다. 트럼프는 미국 재무부가 보유한 8,133톤의 금을 이용해 장부상의 마법을 부리려 하고 있습니다. 금값을 미친 듯이 끌어올려 부채를 탕감하려는 이 기괴한 시나리오 속에서 통제 불가능한 비트코인은 그저 벌림돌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디지털 골드라는 환상에 빠져 비트코인에 매달릴 때 진짜 세력들은 이미 금으로 갈아타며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트럼프의 진짜 의도와 함께 2026년 부채 위기를 돌파하며 여러분의 자산을 퀀텀 점프시킬 실전 가이드를 아주 구체적으로 드릴 겁니다. 어떤 자산을 버리고 어떤 자산을 쥐어야 하는지 이 진실의 지도를 손에 넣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인생은 완전히 바뀔 겁니다. 남들이 곡소리 내며 무너질 때 여러분은 트럼프의 등에 올라타 수익을 만끽하십시오. 자, 이제 그 비밀의 문을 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거대한 정보의 파도에 합류하세요. 시작합니다.
만약 세계 경제의 심장이자 모든 거래의 기준이 되는 기축통화, 미국 달러의 절대적인 패권이 뿌리부터 흔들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배후에 도널드 트럼프라는 한 명의 예측 불가능한 인물의 치밀하게 계산된 혹은 지극히 즉흥적인 의도가 깊숙이 숨어 있다면 말입니다. 최근 몇 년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금값의 폭등과 비트코인의 경이로운 급부상은 단순한 시장의 변덕이나 경제 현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 강력한 인물의 의도와 세계 경제 질서의 거대한 전환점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역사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의 과거 행동 패턴과 수많은 발언들 속에는 미래 경제의 시나리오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서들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가진 자산을 어떻게 지켜내고 다가올 미래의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얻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뉴스 분석이 아닙니다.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거대한 지정학적, 경제적 변화의 무대 뒤편, 그 보이지 않는 배후에 존재하는 강력한 의도를 파헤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2016년의 어느 늦은 밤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뉴스 채널들은 일제히 같은 속보를 쏟아내기 시작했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혹은 애써 외면하려 했던 결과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화당 후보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이 확정되자 월스트리트의 분석가들은 충격에 빠졌고 각국 정상들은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술렁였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아메리카 퍼스트, 즉 미국 우선주의라는 구호는 단순한 선거용 슬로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이 주도해온 자유무역과 동맹 중심의 세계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거대한 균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거든요. 백악관의 주인이 된 그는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그는 집무실의 육중한 책상에 앉아 여러 행정명령에 거침없이 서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환태평양경제동반자협정, TPP 탈퇴 서명이었습니다. 전임 정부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 질서를 주도하기 위해 공들여왔던 거대한 틀을 단숨에 무너뜨린 결정이었죠. 전통적인 외교관들과 경제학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것은 고립주의로의 회귀이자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글로벌 시스템에 대한 명백한 파괴 행위로 비쳤기 때문입니다. 그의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계 경제의 또 다른 한 축인 중국을 향해서는 전례 없는 규모의 무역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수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그의 결정에 전 세계의 물류망은 그야말로 마비 상태에 빠져들었죠. 캘리포니아 롱비치 항구에는 중국에서 출발한 거대한 컨테이너선들이 하역을 기다리며 길게 늘어섰고 선박을 움직이는 거대한 크레인들은 평소보다 훨씬 더디게 움직였습니다. 반대로 중국의 상하이 항구에는 미국으로 향해야 할 상품들이 창고에 가득 쌓인 채 기약 없이 대기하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이 무역 전쟁은 단순히 두 강대국 간의 경제적 힘겨루기를 넘어 전 세계 공급망 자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태풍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구축되었던 글로벌 분업 체계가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단 하나의 원칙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오랜 동맹국들에게도 그의 압박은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럽연합을 향해서도 무역 불균형을 거론하며 관세의 칼날을 겨누었고, G7 정상회담에서는 다른 정상들과 뚜렷한 의견 차이를 보이며 고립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회담장의 단체 사진 속에서 다른 정상들은 서로 긴밀하게 대화하며 의견을 나누는 반면, 트럼프는 팔짱을 낀 채 홀로 떨어진 모습으로 서 있는 장면은 당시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이 모든 행동들은 전 세계에 하나의 강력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미국은 더 이상 세계의 경찰이자 자유무역의 수호자 역할을 할 의지가 있는가? 그리고 미국이 스스로 구축한 이 질서를 스스로 허물어뜨리려 한다면 세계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달러의 지위는 과연 안전할 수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예측 불가능한 행보는 단순히 무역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달러라는 세계 기축통화의 지위를 매우 효과적인 외교적 무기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달러는 더 이상 단순한 교환 수단이나 가치 저장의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의 국익에 반하는 국가를 응징하고 고립시키는 강력한 외교적 몽둥이였죠. 이란에 대한 경제 제재가 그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미국은 이란의 핵개발을 문제 삼아 이란의 석유 수출을 막고 국제 금융 시스템에서 이란을 완전히 배제하는 초강력 제재를 가했습니다. 전 세계의 은행들은 이란과 거래했다는 이유만으로 미국의 secondary 보이콧, 즉 2차 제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이란의 수도 테헤란 시내의 한 은행 앞 전광판에는 자국 화폐의 가치가 속절없이 폭락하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표시되었고, 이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얼굴에는 깊은 절망과 불안감이 가득했습니다. 이는 달러를 통제하는 국가가 다른 나라의 경제적 명주를 얼마나 쉽게 쥐고 흔들 수 있는지를 전 세계에 똑똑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달러의 무기화는 러시아를 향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었습니다. 크림반도 합병과 관련된 문제로 미국은 러시아의 주요 인사들과 기업들을 제재 명단에 올렸고, 그들의 달러 자산을 동결시키며 국제 금융시장 접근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일방적인 제재 조치들은 단기적으로는 매우 효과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제재 대상이 된 국가들은 극심한 경제적 고통을 겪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강력한 무기는 동시에 예기치 못한 역풍을 불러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제재를 직접적으로 받은 러시아와 중국 같은 국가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미국의 전통적인 동맹국들 사이에서조차 미묘한 기류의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한 겁니다. 언제든 미국의 정치적 판단에 따라 자국의 경제가 볼모로 잡힐 수 있다는 위기감이 싹트기 시작한 것이죠. 국제 정상회의가 열리는 화려한 연회장의 한쪽 구석에서 각국 정상들은 언론의 카메라를 피해 삼삼오오 모여 비공식적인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대화 주제는 단연 달러 리스크였습니다. 미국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깨달은 그들은 조용하지만 아주 구체적인 대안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탈달러라는 거대한 흐름이 수면 아래에서 서서히, 하지만 아주 분명하게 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위안화 국제화를 국가적인 목표로 내걸고 상하이 국제에너지거래소에 위안화 표시 원유 선물 상품을 상장시키는 등 야심찬 시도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석유 거래는 반드시 달러로만 이루어져야 한다는 페트로 달러 시스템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죠. 또한 러시아와 중국은 양국 간의 에너지 거래에서 달러를 배제하고 자국 통화인 루블과 위안화로 직접 결제하는 협정을 체결하기에 이릅니다. 모스크바의 크렘린궁에서 양국의 정상이 만나 에너지 거래 협정문에 서명하는 장면은 두 강대국이 미국의 달러 패권에 맞서 어떻게 연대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비단 러시아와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유럽연합 역시 이란과의 교역을 유지하기 위해 인스텍스라는 이름의 독자적인 무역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시도를 했고, 다른 많은 신흥국들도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의 비중을 줄이고 금이나 다른 통화의 비중을 늘리는 방식으로 조용한 다변화를 꾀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휘두른 달러라는 강력한 무기는 결국 다른 국가들에게 달러 없이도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게 만드는 아이러니한 결과를 낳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트럼프의 재집권 가능성이 현실로 다가오면서 세계 경제는 또다시 거대한 불확실성의 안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한다면 과연 어떤 정책을 펼치게 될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두 번째 임기, 이른바 트럼프 2.0분 시대에는 과거보다 훨씬 더 노골적이고 급진적인 정책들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달러의 가치에 대한 그의 일관된 발언들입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강한 달러가 미국 수출 기업들의 경쟁력을 해치고 있다고 공공연하게 불만을 터뜨려왔습니다. 그의 재선 유세 현장을 보면 이러한 생각은 더욱 확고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지지자들이 열광하는 연설대 위에서 그는 마이크를 잡고 강력한 어조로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의 고금리 정책을 비판하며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라도 낮춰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즉흥적인 발언이 아니라 그의 아메리카 퍼스트 경제 철학에 깊이 뿌리내린 전략적 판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논리는 비교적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면 해외 시장에서 미국산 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1달러의 가치가 1,300원에서 1,000원으로 떨어지면 한국의 소비자는 같은 1,000원을 주고 더 많은 달러 가치의 미국 상품을 살 수 있게 되죠. 이는 결국 미국의 수출 증가와 제조업 부활, 그리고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이러한 약달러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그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카드는 바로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직접적인 압박입니다. 워싱턴 DC에 위치한 연준 이사회 회의실의 무겁고 엄숙한 분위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지키려는 연준 의장과 정치적 목적을 위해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를 압박하는 대통령 사이에 보이지 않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 겁니다. 트럼프는 과거에도 그랬듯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연준 의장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거나 심지어 교체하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의 압박에 못 이겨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풀기 시작한다면 시중에 풀리는 달러의 양이 많아지면서 달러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그의 대규모 감세 및 인프라 투자 공약 역시 달러 약세를 부추기는 또 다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재원이 필요한데, 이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결국 엄청난 규모의 미국 국채를 추가로 발행해야만 합니다. 미국 재무부의 컴퓨터 화면에 표시된 국가 부채 그래프는 이미 아찔할 정도로 가파르게 치솟고 있는데, 여기에 또다시 천문학적인 액수의 빚이 더해지는 것이죠. 국채 발행이 늘어난다는 것은 곧 달러 공급량이 증가한다는 의미이며, 이는 달러 가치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월스트리트의 외환거래소 전광판에는 달러 지수가 하락하는 그래프가 선명하게 표시되고 트레이더들은 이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일 겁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트럼프 2.0 시대의 달러는 의도적으로 그 가치가 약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정책의 변화가 아니라 미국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 세계 기축통화의 가치를 스스로 훼손시키는 매우 충격적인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달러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점점 더 커지는 상황 속에서 전 세계의 투자자들과 각국 중앙은행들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세계 경제의 근간을 이루던 단 하나의 통화가 정치적 의도에 따라 흔들린다면 나의 자산, 우리 국가의 부를 어디에 보관해야 안전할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에 봉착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거대한 불안감의 그림자 속에서 두 개의 자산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눈부시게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 인류가 가장 신뢰해온 전통적인 안전자산, 바로 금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21세기에 태어난 새로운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입니다. 이 두 자산은 성격과 역사가 전혀 다르지만 달러 패권이 약화되는 시나리오 속에서 가치를 저장하는 대안 수단이라는 동일한 역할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각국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은 이러한 변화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를 비롯한 많은 신흥국들은 외환보유고에서 미국 국채의 비중을 꾸준히 줄이는 동시에 막대한 양의 금을 비밀리에 사들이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어느 지하 깊숙한 곳에 위치한 금고에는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는 수많은 금괴들이 번쩍이며 쌓여가고, 국제 금시세 그래프는 가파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개별 국가들이 더 이상 달러라는 단 하나의 바구니에 모든 계란을 담아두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동시에 디지털 세상에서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의 위상을 빠르게 굳혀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일부 기술 애호가들이나 투기꾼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비트코인이지만 이제는 월스트리트의 거대 금융기관들까지 앞다투어 뛰어드는 제도권 자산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것은 역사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이로써 연기금이나 자산운용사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죠. 아이슬란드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수많은 컴퓨터가 열기를 뿜어내며 24시간 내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채굴장의 풍경, 그리고 전 세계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암호화폐 거래 앱을 들여다보며 급등하는 시세에 환호하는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낯선 장면이 아닙니다. 달러의 가치가 정치적 변수에 의해 인위적으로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질수록 총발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어 그 누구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비트코인의 탈중앙적인 가치가 더욱 부각되는 현상입니다. 결국 금과 비트코인의 동반 상승은 단순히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져서 나타나는 현상을 넘어 기존 달러 중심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과 새로운 가치 저장 수단에 대한 갈망이 만들어낸 시대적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모든 현상들, 즉 트럼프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과 발언들, 그리고 그에 반응하여 움직이는 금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쩌면 서로 무관한 사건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것들이 단순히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결정의 나열이 아니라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하나의 거대한 목표 아래 달러 패권을 의도적으로 재편하거나 심지어 약화시켜 미국 경제에 가장 유리한 판을 짜려는 거대한 전략의 일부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달러의 시대는 정말 저물고 새로운 가치의 시대가 도래할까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변화에 맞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어떤 비밀스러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모든 현상들, 즉 트럼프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과 발언들, 그리고 그에 반응하여 마치 거울처럼 움직이는 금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쩌면 서로 무관한 별개의 사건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것들이 단순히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결정들의 나열이 아니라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단 하나의 거대한 목표 아래 달러 패권을 의도적으로 재편하거나 심지어는 일부러 약화시켜서라도 미국 경제에 가장 유리한 판을 짜려는 거대한 전략의 일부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플로리다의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마러라고 리조트의 어느 조용한 방, 도널드 트럼프는 소수의 핵심 경제 참모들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복잡한 경제 지표가 가득한 보고서 대신 단 한 장의 백지가 놓여 있고, 그는 그 위에 미국의 제조업 지도를 직접 그려가며 자신의 비전을 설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말은 거칠고 직설적이지만 그가 가리키는 방향은 명확합니다. 바로 강한 달러 때문에 해외로 빠져나간 공장들을 다시 러스트 벨트의 중심으로 되돌려 놓겠다는 강력한 의지 말입니다. 그에게 달러의 위상이나 기축통화로서의 책임감은 미국 노동자의 일자리보다 결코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그의 지난 행동들을 다시 복귀해보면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중국과의 무역 전쟁은 단순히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달러 중심의 세계화가 낳은 가장 큰 수혜자인 중국의 성장을 정면으로 억제하고 글로벌 공급망의 중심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오려는 거대한 체스게임의 첫 수였던 셈이죠. 동맹국들을 향한 거침없는 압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올리라고 요구하고 무역협정을 자국에 유리하게 뜯어고치려 했던 모든 행동들은 더 이상 미국이 세계를 위해 희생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달러라는 우산을 공짜로 제공하지 않겠다는 계산서였던 것입니다.
그는 달러 패권이라는 왕관의 무게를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다고, 아니, 오히려 그 무게가 미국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전 세계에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거대한 전략의 종착역은 달러의 완전한 붕괴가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이 통제할 수 있는 수준으로 달러의 영향력을 조절하고, 이를 통해 미국의 제조업 경쟁력을 극대화하며 늘어나는 국가 부채의 부담을 전 세계에 교묘하게 전가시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달러 가치를 의도적으로 20% 하락시킨다면 미국이 다른 나라에 갚아야 할 빚의 실질적인 가치 역시 20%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거든요. 이는 역사상 가장 교묘하고 대담한 부채 탕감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 속에서 금과 비트코인의 부상은 단순한 투기 열풍을 넘어선 필연적인 귀결에 가깝습니다. 이것들은 변화하는 세계 경제 질서 속에서 개인과 국가가 자신의 부와 가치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구명보트이자 생존 도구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중국 베이징의 인민은행 본사 깊숙한 곳에 위치한 전략회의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거대한 스크린에는 미국의 국채 금리와 달러 인덱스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고, 한쪽에서는 지난 수년간 꾸준히 매입해온 금 보유량 그래프가 조용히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관리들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그들은 미국의 정치적 변덕 하나에 국가의 외환 보유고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으며, 달러라는 바구니에서 벗어나 금이라는 가장 확실한 담보물로 자산을 옮기는 작업을 조용하지만 신속하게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비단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도, 터키, 폴란드 등 수많은 신흥국 중앙은행들이 지난 몇 년간 세계 금 시장의 큰 손으로 떠올랐다는 사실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디지털 세상에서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카페에서 갓 직장 생활을 시작한 한 젊은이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는 월급의 일부를 쪼개 주식에 투자하는 대신 소수점 단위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비트코인은 더 이상 위험천만한 투기 자산이 아닙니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무한정 찍어낼 수 있는 자국의 화폐보다 총발행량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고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디지털 자산이 장기적으로 자신의 자산을 지켜줄 더 안전한 피난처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은 이제 개인 투자자를 넘어 월스트리트의 심장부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했다는 것은 이 디지털 자산이 마침내 제도권 금융의 인정을 받았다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마치 과거에 금이 개인들의 장신구나 화폐에서 벗어나 중앙은행 금고의 핵심 자산으로 편입되었던 역사적 과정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의도가 달러 패권의 의도적인 약화라면, 그로 인해 발생하는 가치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금과 비트코인이란 두 개의 기둥이 동시에 솟아오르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물리적 현상과도 같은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라는 매우 현실적이고도 강력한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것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경제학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트럼프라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파도는 좋든 싫든 우리 각자의 자산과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전 지구적 경제 변화의 거대한 서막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역사는 언제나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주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데나리우스 은화가 순도를 잃어가며 가치를 상실했을 때, 대영 제국의 파운드화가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거치며 기축통화의 지위를 달러에게 넘겨주었을 때, 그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누군가는 몰락했고 누군가는 새로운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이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은 다가올 거대한 파고를 무사히 넘어설 수 있는 지혜이자 새로운 시대에 맞는 부의 지도를 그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달러라는 절대적인 기준점이 흔들리는 세상에서 우리는 가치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를 어디에 저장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달러의 시대는 정말 저물고 새로운 가치의 시대가 도래할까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데 작은 통찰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변화에 맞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어떤 비밀스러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